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기본적인 최소한의 인륜을 다 무너뜨린 이런 분들이 대통령이 되겠다는 데 대해서 시중에서 너무너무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공직자로서 가장 부패한 사람, 대장동 비리부터 백현동 비리로 법인카드를 쓴다든지, 우리 이재명 후보한테 제가 묻습니다.
네.
지도자가 되고 또 국민 통합을 하려면 가정에서부터 좀 통합이 돼야 안 됩니까? 가정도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나라를 통합시킬 수 있겠습니까?
얘기 없죠. 본인은 갑질을 하지 않습니까? 그 소방관한테 전화해서 나 김문수인데 뭐 어쩌라는 거예요? 그렇게 권력을 남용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거꾸로 묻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진보당하고 같이 연합공천을 해가지고 울산 북구에도 국회의원 당선시켰죠. 진보당의 이석기 바로 통진당 후예 아닙니까? 그러면 그건 내란이지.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봐야 된다.
역시 진흙탕, 진흙탕 싸움 시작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재명 후보가 음모론적이고 세상을 참 삐딱하게 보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삐딱한 생각으로 우리 당 의원 보는 시각과 다른 당 의원 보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가 갈라치기하고 우리 편 아니면 다 적이라고 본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겁니다. 굉장히 안타깝고요. 이재명 후보는 그냥 본인의 망상 속에서 계속 그것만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아주 중요한 정책을 물어봐야 되는 자리에서 자기 궁금증 해소하러 나오신 거거든요. 저는 이런 것들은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다는 확신을 국민에게 줄 거라 봅니다.
법인카드 부분을 보면 이건 정말 좀 아, 상당히 일반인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우리 사모님께서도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거는 본인이, 이재명 후보 본인이 만약 이것을 안 고치고는 대통령이 되면 공직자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데, 윗물이 이렇게 탁하고 부정부패 비리에 그런 이런 식으로 방탄 입법을 하고 방탄조끼를 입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과연 우리 공직이 유지되겠나 걱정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사회 갈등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전장연이나 아니면 이런 동덕여대 어, 폭력 사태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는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원칙을 우리가 가져가야 된다 보는데, 민주당이 자신들과 뜻이 비슷하면은 이런 식으로 개입해가지고 정치적 권력으로 책임을 면해주는 이런 상황. 이재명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상대를 비난할 때 느낌적 느낌으로 넌 이런 사람이야 단정 짓는 게 예전에 민주노동당이나 정의당을 보고 빨갱이 아니냐 했던 것과 동일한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아까 어, 잠깐만요.
부산대병원의 권역외상센터가 전국 일 등의 병원 아닙니까?
네.
서울대병원으로 옮기셨는데 이 과정에 또 이제 헬기를 타고 오셔가지고 아 이게 황제 헬기 아니냐, 자신의 최대 치적이라고 하는 성남의료원도 안 가고 또 서울대병원 가요.
있어요.
이재명은 합니다라고 하면서 대선 출마 선언하신 다음에요. 어, 쌍방울의 지주회사였던 광림이 사업 다각화한다고 하면서 임시주총을 열고 풍력발전과 태양광 발전을 사업 목적으로 추가를 합니다.
올해 이십오 년 일월부터는 재생에너지 유지보수 사업을 본격화한다고 있습니다. 이 광림의 투명경영을 담당하는 분이 황윤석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감정평가사로 후보님 성남에 시장하실 때 성남에서 부동산 업무하셨던 분입니다.
네. 자, 이준석 후보님.
이런 분의 이름이 같이 나오는 것에 대해 가지고 재생에너지 관련해 가지고 혹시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이나 아니면 여러 사건에서 결국 사적인 이익을 추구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받는 것처럼 또 다른 의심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아까 원전을 가보지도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에서 얼마나 이념에 경도되어 가지고 원전에 대한 오해를 하고 계신지를 좀 우리 국민들께서 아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민주화를 위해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인데 지금 민주당은 입법 독재를 넘어서 사법 독재, 삼권 독재로 치닫고 있습니다.
지난 토론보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격 수위를 좀 높이신 것 같은데 오늘 이재명 후보 답변 좀 만족스러우셨을까요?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뭐 높였다기보다는 워낙 많은 문제가 있다 보니까 쏘는 대로 다 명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토론하면서 많은 국민들께서 확인하셨겠지만 이재명 후보는 오늘도 역시 찰나를 이용해서 호텔 경제학 변명을 하려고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쓰럽기 그지없고요. 어, 그리고 에너지 정책이나 이런 면에 있어가지고 결국 이념에 경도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난번 토론도 그렇고 이번 토론도 그렇고요. 자꾸 자기를 친중으로 몰려고 한다는 그런 어, 피해 망상에 지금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저런 망상에 좀 휩싸여 있는 분들이 굉장히 정책적으로 위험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오늘도 거짓말을 했습니다. 제가 부정선거를 이재명 후보가 주장했던 것에 대해서 질문했더니만은 국정원 댓글 사건 때문에 그랬다라고 거짓말했는데, 제가 지금 페이스북에 게시한 것처럼 수개표를 주장하는 그런 이야기를 어, 다수, 다수 주장한 바가 이제 확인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는 국민 앞에서 많은 국민이 생중계로 지켜보는 과정 속에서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는 그런 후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어, 저는 상당히 우려스럽고 어, 결국 오늘도 본인이 공약한 간병제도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예산을 마련할지 어, 말해보라는 얘기에 빙빙 돌리고 뭐 십오 조를 얘기한 적 없다느니, 그럼 제가 십오 조를 그럼 어떻게 한 급여화율 적용해가지고 구조 원 정도로 그럼 바꿔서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냐 했는데도 대답하는 것을 거부하고 계속 재원 마련 대책 나올 때마다 도망다닙니다. 저는 이런 무책임한 정치는 사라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늘 토론 전반에서 느끼셨겠지만은 이재명 후보가 계속 저한테 했던 말들은 제가 질문한 것에 대한 답변이 아니라 결국 저를 뭐 어린 사람 또는 모르는 사람, 뭐 극단적인 사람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아주 유치한 그런 비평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정치를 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그런 식으로 두리뭉실하게 이야기하면서 넘어갔던 것이 지금에 와서 한계성을 드러낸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뭐 이재명 후보의 망상 아니겠습니까? 이 귀중한 어, 사회 통합과 그리고 기후 환경 그리고 의료, 연금 등에 대한 문제를 논의하는 자리에서 본인의 정치적 주장을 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썼다는 것만으로도 이재명 후보는 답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통령 선거 막바지로 치달으면서 이제 국민들께서 어, 누가 이재명 후보를 상대하기 적합한가에 대해서 어, 이제 화끈한 어, 전환을 보여주실 때가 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거짓말하고 저 어, 기고만장한 이재명 후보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어, 송곳같이 질문하고 그리고 어, 거짓 답변을 짚어낼 수 있는 이준석이 최적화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하신 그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소감. <laughs> 네. 토론이 진행될수록 국가 미래 비전에 대해서 얘기하기보다 점점 더 비방이나 근거 없는 헐뜯기 이런 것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서 참 아쉽습니다. 아, 그래도 끊임없이 이 나라의 미래 또 우리 국민들의 삶을 어떻게 하면 더 개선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정책적 논쟁에 저라도 더 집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